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실채볶음을 맛있게 하겠습니다. 붙어있는 실채를 비벼서 떼어줍니다. 윗부분은 이렇게 비벼서 저는 삼 등분으로 자르겠습니다. 잘라준 후에 이렇게 털면서 혹시 이렇게 붙어있는 오징어채나 좀 긴 거 한 번씩 잘라줍니다. 실채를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주겠습니다. 약불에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볶았습니다. 불을 끄고 이렇게 따로 부어놓고 양념을 하겠습니다. 기름 두 수저, 소주 두 수저, 미림 한 수저, 진간장 세 수저, 올리고당 두 수저, 설탕 두 수저, 고추청 담은 거 고추청을 크게 한 수저 넣겠습니다. 불을 켜고 강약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간을 한번 봐줍니다. 음, 달큰합니다. 약불로 줄이고 진간장 한 수저 더 넣어주겠습니다. 오징어채가 짜지 않기 때문에 간이 너무 딱 맞아서 간장을 한 수저 더 넣었습니다. 이렇게 벌큼 올라오면 오징어채를 넣어줍니다. 일 분 정도 후에 불은 꺼줍니다. 참기름 한 수저와 깨 한 주먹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실채볶음을 뚝딱 간편하게 맛있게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